러너스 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28번째로 국가 HRD 차원의 K-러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 24일 날 저희 한국유러닝연합회 주최로 제39회 이러닝 매치포인트를 개최한 바, 이번에 공공부문 이러닝 담당자들을 50여 명 모시고 콘텐츠 개발에 대한 업그레이드 전략 워크샵을 했었는데요. 자리가 자리이다 보니까 국가공무원교육원, 서울시 인재개발원, 또 산업안전보건교육원 이런 공공기관에서 50여 명이나 참여해가 하루 종일 행사를 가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적인 차원의 이러닝, 특히 HRD 중에 요즘 코로나 이후에 핵심적으로 이러닝이 포지셔닝이 높아져가 국가적인 차원의 K-이러닝, HRD 측면에서 국가공무원 인재상부터 개인의 평생학습 모델까지 우리나라 전반을 아우르는 인적자원개발 측면의 이러닝을 한번 제대로 체제를 잡아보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면 좋겠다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처음으로 이런 공공부문 담당자들을 모시고 워크샵을 해보니까, 야, 이 공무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공무원들이 이러닝을 어떻게 키우느냐, 이게 우리나라 전체 이러닝 발전에도 큰 방향타 역할을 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지난 2004년에 저희 이상희 연합회장님께서 의원 시절에 국회의원 의원입법으로 이러닝 발전법을 만들면서 공공부문 이러닝을 20% 의무화시키면서 이러닝 활성화의 계기를 마련했는데, 법제정 20주년 기념으로 이런 행사하면서 국가공무원들부터 시작해가 국가 전반적인 이러닝 활성화 방안 이런 걸 진짜 HRD 차원에서 한번 활성화 방안을 모색해 봐야 된다, 이런 사명감, 이런 미션 이런 게 확 느껴져 가지고 좀 새로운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이상희 회장님 사후에 HRD 쪽의 대표주자인 휴넷 조영탁 대표, 또 초중고 온라인 교육을 책임지는 메가스터디 손성은 대표, 또 트리지소프트의 정현정 대표, 콘텐츠 개발 쪽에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분들, 또 아시아경제 우병현 대표를 모시고 한국유러닝연합회 2기 회장단을 새로 구성해가 하고 있는데, 공공과 민간을 아우르는 국가적 차원의 HRD 측면에서 K-이러닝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는 걸 저희 2기 회장단의 역할로 지금 잡아놓고 한 달에 한 번, 또 두 달에 한 번 꼴로 지금 계속 모여가 회의를 하고 있는데요. 피크 코리아, 한국이 정점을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 이런 논의에서부터 시작해가 K-이러닝 활성화, 특히 HRD 차원의 국가적인 아젠다를 만드는 이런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 중인데, 정말 좀 새로운 차원의 우리나라 이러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국가적인 차원의 HRD 측면의 K-이러닝 활성화 방안은 뭘까? 지금은 이제 제4차 산업혁명, digital transformation, 디지털 대전환의 시기를 맞고 있기 때문에 온오프 융합한 EHRD 대안을 이제 만드는 게 가장 크겠죠. 특히 플립러닝, 또 하이브리드 러닝이라고 계속 이러닝의 진화 발전과 함께 궤를 같이 해왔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이게 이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가 이러닝이 주도해가 오프라인 교육까지 확 끌어내는 그런 어떤 장기적인 발전 방안 만드는 게 지금 핵심적인 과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든 게 이제 디지털화 되어 있기 때문에 패드나 또 스마트폰으로 다 교육하고 소통하고 이러기 때문에 핵심이 온라인, 스마트폰, 또 탭 이런 걸로 이제 교수학습 발전 체제를 구축하는 이런 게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또 그 다음에 챗GPT를 기반으로 지금 인공지능이 막 활성화되어 있는데, AI 등 에듀테크 활용해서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이 학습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안. 결국은 PC에서 또 스마트폰에서 패드로 자유롭게 연동이 되도록 반응형 웹 기반으로 컨텐츠를 일일이 새로 설계해가 만들어야 되겠죠. 학습 관리도 PC, 스마트폰, 패드 이런 게 자유롭게 연동이 되도록, 또 AI가 언제 어디서나 쉽게 질문하고 답변할 수 있도록 챗GPT 4.0을 계기로 이제 음성으로 얼마든지 구글 번역기나 이런 걸 통해가 계속 전 세계적으로 아무나 소통이 가능한 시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끊김없이 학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요람에서 무덤까지 평생학습 전반에 걸쳐서 이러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하는, 자기 개발을 해야 하는 운명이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맞춘 교육훈련으로 계속 자기 능력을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 타이밍이죠. 지금 해질녘 한강의 석양 풍경을 담아온 사진을 일부러 띄워놨는데요. 도광양회라고 빛을 가리고 또 새로운 걸 모색하는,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도광양회라는 말도 있는데요. 저는 이 도광양회를 강을 두 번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양회 두 번 반복해서 강을 건넌다 이래가 도강양회로도 해석해가 한강을 거닐면서 이런 인생의 중요한 타이밍을 생각하고 나는데, 결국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배우는 것도 적절한 타이밍에 맞는 교육과정을 또 짧은 동영상이든 메시지가 가득한 그런 짧은 인강으로도 우리는 얼마든지 변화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생애에 걸친 다양한 이러닝 서비스 제공이 가장 핵심적인 게 아닐까. 이런 구체적인 K-이러닝 활성화 방안들을 저희 제2기 유러닝연합회 임원진들하고 계속 만들어 가보려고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인적자원 개발을 이제 고민하다 보니까 고 신경림 시인의 이런 내가 되어야 한다라는 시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일상에 빠지지 않고 대의를 위해 나아가며 억눌리는 자에게 헌신적이며 억누르는 자에게 용감하며 스스로에게 비판적이며 동지에 대한 비판도 망설이지 말고 뚜벅뚜벅 이렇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한다라는 신경림 시인의 이런 내가 되어야 한다가 국가적인 차원의 인재상과도 이제 매치시켜가지고 국가 공무원들이라면 정말로 대의를 위해 헌신을 할 줄 알고 또 연봉이 높든 작든 정말 사명감으로 일해야 한다는 이런 인재상을 새롭게 정립하는 것부터 시작해가 공무원뿐만 아니라 기업, 또 연구단체, 또 아니면 사회기관, 우리 그 학습사회, 학습조직을 위한 그런 부분에서 각자의 롤모델에 맞는 이런 내가 되어야 한다라는 인재상이 필요한데, 이게 국가적인 차원의 HRD 측면에서 고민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신경림 시인의 이런 내가 되어야 한다를 벤치마킹해가 우리가 각자의 주어진 역할에 맞게끔 롤모델을 찾아서 배우고 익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글 창제를 해준 세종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인적자원 개발은 어떠해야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한번 해본다면 새로운 시각이 좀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란 말씀이 중국과 달라 새로 한글을 만든다는 그 취지, 백성을 주인으로 생각해가 우리 말글이 필요하다라는 세종의 그 뜻을 되새겨 본다면 지금 대한민국 2024년이 처해진 현실에서 국가적인 차원의 인적자원 개발은 어떠해야 할 것인가? 정말 대한민국이 정점을 찍었다면 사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나갈 건가? 아직 정점을 못 찍었다면 새롭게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인재상은 뭘까? 이런 고민들을 세종의 관점에서 한번 해보면 국가적인 차원의 HRD 또 K러닝이 새롭게 정립될 수 있지 않을까. 비록 대한민국이 분단이 되어가 아직 미완의 어떤 민족 결합은 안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분단 상황을 뛰어넘는 대안을 마련하는 그런 인재상을 우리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도전 퀴즈로 K-이러닝 성장 동력은 과연 어느 파트에서 일어날 건가? 1번 유아초중고, 여기는 학령기 must have 의무교육을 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K-러닝의 성장 동력, 국가적인 차원의 에듀테크 지금 활성화 방안 만들어가 이주호 장관이 계속 예산을 퍼붓고 있는데 이 에듀테크 공교육 뿐만 아니라 또 민간에서 하는 이러닝도 현재까지는 이게 K-러닝의 성장 동력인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건가, 인구절벽으로 어떤 변화가 올 건가는 고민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 200개 오프라인 대학뿐만 아니라 22개 사이버 대학, 정말 국내 유일의 사이버 대학, 세계적으로도 지금 우리처럼 사이버 대학 22개가 잘 organizing 돼가 하는 경우 보기 드문데, 이런 K-러닝 성장 동력이 사이버 대학에서부터 또 오프라인 대학도 구조조정을 통해서 K-러닝으로 또 코로나 이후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성장 동력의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평생학습 쪽 계속 끊임없이 배우고 익혀야 늙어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고령화 사회에서 이게 또 성장 동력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결정적으로 이제 IT 기술 발전. 사람은 잘 안 변하는데 기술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K-러닝 성장은 기술에 이끌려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본다면 또 4번이 성장 동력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고민해 보면서 과연 국가적인 차원의 HRD 측면의 성장 동력을 어떻게 잡아나갈 건가, 대상별로 시기별로 구체적으로 잡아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유령연합회가 울트라 러닝이라는 화두로 궁극의 배움을 지향하는 울트라 Ultimate 이런 개념에서 U를 따내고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에서 L, 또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선도하는 transformation에서 T, 탁월한 회복 탄력성을 의미하는 resilience의 R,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의 A를 따가 울트라라는 개념을 잡아서 ultra learning으로 유비쿼터스 사회, ubiquitous learning의 의미하는 한국 유러닝에서 이제 ultra learning으로 진화 발전하고자 한국 유러닝 연합회의 U가 ultra learning으로 이제 새롭게 설정해가 2024년부터 달려보려고요. AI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 이제 국가인적 자원개발 차원의 K-러닝을 위해서 저희 연합회가 새로운 바람을 한번 잡아볼 생각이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화이팅!